새학기가 시작되면 학생들은 새로운 과목과 교수님, 그리고 새로운 학습 환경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로는 흥미롭지만 동시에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특히 수강 과목 선택은 학업 성취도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전통적으로 개강 후 1주차에 수강 과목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지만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 혁신을 통해 개강 전에 수강 과목 OT 영상을 만들어 학생들에게 미리 공유하는 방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필자는 15년 전부터 개강 전에 수강 과목 OT 영상을 미리 제작하여 예비 수강 학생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수강 과목의 전체적인 줄거리를 소개하고 학생들이 학기 초반부터 준비된 상태로 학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학생들에게 학업에 대한 동기부여를 제공하며 성공적인 학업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합니다. 이 칼럼에서는 성공적인 학업을 위한 수강 과목 OT 중요성과 혁신적인 접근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수강 과목 오리엔테이션의 중요성. 수강 과목 OT는 학생들이 과목의 목표, 평가 방법, 주요 일정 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학기 초반부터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효율적으로 학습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OT를 통해 교수님과의 첫 만남이 이루어지며 교수님의 기대와 요구사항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OT는 학생들이 과목에 대한 흥미를 느끼고 학습 동기를 부여받는 중요한 기회가 됩니다. 예를 들어 과목의 주요 주제와 학습 목표를 미리 파악함으로써 학생들은 학습 방향을 명확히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OT를 통해 과목의 평가 방식과 주요 과제에 대한 정보를 얻어 학기 중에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전통적인 수강 과목 OT의 한계. 개강 후 1주차에 진행되는 OT는 학생들이 이미 다른 과목과 일정에 적응해야 하는 시기와 겹쳐 집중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 제약으로 인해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학생들은 여러 과목의 OT를 동시에 소화해야 하므로 각 과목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는 학생들이 학기 초반에 혼란을 겪게 만들고 학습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이 OT에서 제공되는 정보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면 학기 중에 과제나 시험 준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OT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 교수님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개강 전 수강 과목 OT 영상의 장점. 개강 전에 수강 과목 OT 영상을 제공하면 학생들은 자신의 일정에 맞춰 영상을 시청하고 필요한 정보를 미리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학기 초반의 혼란을 줄이고 학생들이 더 준비된 상태로 학기를 시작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학생들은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할 수 있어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OT 영상은 학생들이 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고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은 OT 영상을 통해 과목의 주요 주제와 학습 목표를 미리 파악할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OT 영상은 학생들이 교수님의 강의 스타일과 기대를 미리 파악할 수 있게 하여 학기 중에 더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넷째, OT 영상 제작 시 고려사항. OT 영상을 제작할 때는 과목의 핵심 내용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포함하고 추가 자료나 참고 문헌을 제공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영상의 길이는 적절하게 조절하여 학생들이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하며 시각적 자료와 그래픽을 활용하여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교수님의 친근한 모습과 목소리를 통해 학생들이 교수님과의 유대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OT 영상에서는 과목의 주요 주제와 학습 목표를 명확히 설명하고 학생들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포함하여 학생들이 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또한 시각적 자료와 그래픽을 활용하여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교수님의 친근한 모습과 목소리를 통해 학생들이 교수님과의 유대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다섯, 학생들의 피드백 반영. OT 영상이 효과적으로 활용되기 위해서는 학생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영상의 품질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학생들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피드백은 영상의 내용뿐만 아니라 형식과 전달 방식에도 반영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더 만족스러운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OT 영상의 내용을 보완하고 학생들이 이해하기 쉬운 형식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여 학생들이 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여섯, OT 영상의 활용 사례입니다. 이미 여러 대학에서 개강 전 OT 영상을 도입하여 긍정적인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필자 역시 15년 전부터 개강 전에 수강 과목 OT 영상을 제작하여 예비 수강 학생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과목의 전체적인 줄거리를 미리 파악하고 학기 초반부터 준비된 상태로 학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대학에서는 OT 영상을 통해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향상되었으며 학생들의 만족도 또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는 다른 대학에서도 OT 영상을 도입하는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7. 교수와 학생 간의 소통 강화. OT 영상은 교수와 학생 간의 소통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OT 영상을 통해 교수님의 강의 스타일과 기대를 미리 파악할 수 있으며 교수님과의 소통이 원활해집니다. 이는 학생들이 학기 중에 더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교수님은 OT 영상을 통해 학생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명확히 전달할 수 있어 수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8. 학습 동기부여와 자기주도 학습 촉진. OT 영상은 학생들이 과목의 중요성과 학습 목표를 명확히 이해함으로써 학습 동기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OT 영상은 학생들이 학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학기 중에 더 자신감 있게 학업에 임할 수 있습니다. 9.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혁신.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은 교육 분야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학습 플랫폼과 AI 기반 학습 도구는 학생들의 학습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AI는 학생들의 학습 패턴을 분석하여 맞춤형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학습 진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러한 기술은 학생들이 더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 기반 학습 도구는 학생들의 학습 스타일과 속도에 맞춘 맞춤형 학습 계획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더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학습 플랫폼은 학생들이 언제 어디서나 학습 자료에 접근할 수 있게 하여 학습의 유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11번째, 미래의 교육 방향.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앞으로도 교육 분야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개강 전 OT 영상은 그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더 많은 혁신적인 방법들이 도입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한 학습 환경이 조성되면 학생들은 더욱 몰입감 있는 학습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AI 기반의 맞춤형 학습 시스템은 학생들의 개별 학습 능력과 속도에 맞춘 교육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한 학습 환경이 조성되면 학생들은 더욱 몰입감 있는 학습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AI 기반의 맞춤형 학습 시스템은 학생들의 개별 학습 능력과 속도에 맞춘 교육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성공적인 학업을 위해서는 학생들이 수강 과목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개강 전 수강 과목 OT 영상은 이러한 준비를 돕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학생들의 학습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15년 전부터 개강 전에 수강 과목 OT 영상을 미리 제작하여 예비 수강 학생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수강 과목의 전체적인 줄거리를 소개하고 학생들이 학기 초반부터 준비된 상태로 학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학생들에게 학업에 대한 동기부여를 제공하며 성공적인 학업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육 혁신을 통해 학생들이 더 나은 학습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OT 영상은 학생들이 학기 초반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학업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교수님과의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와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